안녕하세요. 동국대학교 일산한방병원 한방소아청소년과 민상연 교수입니다. 가을 겨울에 보통 뭐 소아들은 기침, 천식, 뭐 알레르기 이런 것들도 많이 생기고, 특히 이제 여름에는 냉방병, 배앓이 뭐 이런 것들 때문에 정말 병원을 많이 찾게 되는데요. 혹시 동병하치란 말 들어보셨습니까? 아, 동병하치라는 것은 우리가 양기가 가장 그 왕성한 초복, 중복, 말복 시기에 몸에서 빠져나간 양기를 잘 보존하면 가을, 겨울에 그 양기가 빠져나가서 생기는 그런 질병들 예방할 수 있는 치료법입니다. 동병하치의 대표적인 치료법이 삼복첩입니다. 삼복첩이라는 것은 예로부터 대만, 중국 이런 데서도 굉장히 많이 오랫동안 해오고 있고, 실제로도 많은 학술지에 이에 대한 효과가 검증되어 있는 그런 방법입니다. 음.
삼복첩은 어떤 환자들이 주로 시술을 받으면 좋을까요?
가을, 겨울에 날씨가 추워질 때 기침, 감기, 또 기관지염, 알레르기 이런 것들 때문에 고생하시는 그런 분들한테 아주 적합한 치료법이라고 볼 수가 있고요. 삼복첩은 그 약을 먹기 싫어하고 뭐 침 같은 치료를 싫어하는 친구들한테 굉장히 적합하기 때문에 아이들을 둔 부모님들이 많이 찾아와서 치료를 받고 계시고요.
삼복첩은 어떻게 시술을 진행하나요?
음. 네, 아까 말씀드린 그 약재들을 환제로 만들어서 등에 경혈자리 여섯 군데에 붙이게 되고요. 초복, 중복, 말복 그 시기에 보통 열흘간인데요. 그, 시, 그 기간 안에 일 회씩 삼 회를 시술하게 됩니다. 어, 그리고 성인인 경우에는 여섯 시간, 소아인 경우에는 네 시간 정도를 이렇게 등에 붙이고 유지하면 됩니다. 음.
삼복첩을 이제 붙이고 나서 바로 집에 가는 거예요?
네.
아니면은 병원에 이제 몇 시간 동안 있는 거예요?
네. 음, 아, 삼복첩을 붙이고요. 어, 바로 이제 시술 후에는 집으로 이제 돌아가시고, 그 다음에 정해진 시간이 지나면 이제 집에서 떼주시면 됩니다.
아, 그러면 뗄 때 주의사항도 얘기해 주실 수 있어요?
아, 그럴까요?
좀 많은데.
네. 뗄 때 주의사항은, 어, 이게 이제 부직포 형태의 반창고로 되어 있기 때문에 피부가 약하신 분들은 벗겨지실 수 있어요. 그래서 이걸 벗기시다가, 그러니까 그 떼내시다가 피부가 벗겨지는 경우가 있으니까 그런 경우에 주의를 해야 되고요. 그러니까 아이인 경우에는 털이 많은 아이들은 뗄 때 좀 아파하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그런 것들은 주의하셔야 됩니다.
아, 그, 그 정도.
네, 네, 네.
<laughs> 네네.
지금까지 삼복첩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음, 곧 삼복 더위가 시작되는데 삼복첩으로 여러분들 겨울 건강을 잘 지키셨으면 좋겠습니다. 곧 만나요. 감사합니다.